기독교 성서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숨소리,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All scripture is God breathed and useful for teaching, rebuking, correcting and training in righteousness. 하나님의 숨소리, 구약전서 예레미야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십육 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 임하니라 가라사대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취하지 말며 자녀를 두지 말지어라 말지니라. 이곳에서 생산한 자녀와 이 땅에서 그들을 해산한 어미와 그들을 낳은 아비에 대하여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그들은 독한 병으로 죽고 슬퍼함을 입지 못하며 매장함을 얻지 못하며 지면의 분토와 같을 것이며 칼과 기근에 망하고 그 시체는 공중의 새와 땅 짐승의 밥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상가에 들어가지 말라. 가서 통곡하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지 말라. 내가 이 백성에게서 나의 축복 빼앗으며 사랑과 동정심을 없애버렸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큰 자든지 작은 자든지 이 땅에서 죽으리니 그들이 매장되지 못할 것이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겠고 자기 몸을 베거나 대물이 되게 하는 자도 없을 것이며 슬플 때에 떡을 빼며 그 죽은 자를 인하여 그들을 위로하는 자가 없을 것이며 그들의 아비나 어미의 상사를 위하여 위로 잔을 그들에게 마시울 자가 없으리라. 너는 잔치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앉아 먹거나 마시지 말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를 내가 이 목전 네 시대에 이곳에서 끊어지게 하리라. 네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고할 때 그들이 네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광포하심은 어쩌미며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한 죄는 무엇이뇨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조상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을 쫓아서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내 법을 지키지 아니하였음이라.
너희가 너희 열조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강팍함을 따라 행하고 나를 청종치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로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주야로 다른 신들을 섬기리니 이는 내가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에집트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모든 쫓겨났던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낚게 하며 그 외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자, 작은 산과 아멜에서 사냥하게 하리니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감찰함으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김을 얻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은폐되지 못함이라. 내가 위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그들이 그 미운 물건의 시체로 내 땅을 더럽히며 그들의 가증한 것으로 내 땅을 가득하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 나의 힘 나의 보장 환난 날의 피난처시요 열방의 땅 끝에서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열조의 계승한 바는 허무하고 망탄하고 무익한 것뿐이라. 인간들이 그들 자신들을 위하여 신들을 만들 수 있느냐? 그러나 그것들은 전혀 신들이 아니다. Do men make their own gods? Yes, but they are not gods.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알려주리라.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나의 힘과 권능을 알려서 그들로 하여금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